거기 이런 걸로 이런 걸로. 어, 약간 이런 이런 거? 음.
어.
와우. 야, 제발 제발. 아, 너무 웃겨.
안녕하세요 여러분, 볼빨간 태태입니다. 오늘은 <laughs> 제가 오늘은 친구들이랑 아마 처음으로, 친구들이랑끼리는 아마 처음일 거예요. 일 박 이 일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짐을 싸볼 거예요 지금. 사실 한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열한 시 사십사 분, 삼 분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laughs> 애들한테 그 쓸데없는 선물 주기 하자고 했는데 제가 선물을 안 사가지고 <laughs> 빨리 나가서 선물을 사야 돼서 짐도 아직 안 싸놓은 상태여가지고 빨리 짐을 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짐 싸는 건 여기서 끝! 그러면 빨리 빨리 나갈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 열한 시 오십육 분이니까 안녕!
잠시.
이런 거 먹나? 이런 거 술안주로 많이 먹나?
식단? 이런 거?
이런 약간 견과류 같은 거.
이런 거 먹어.
어떤 거?
양념된 거 먹어.
아, <laughs> 아.
차라리 먹을 거면은.
거기 이런 걸, 이런 걸로 샀어?
어, 약간 이런 이런 거?
음. 음.
이런 거? 한지!
아니.
양고기 맛있어? 근데 이게 잘 구워야 맛있는 거 아니에요? 잘 구우면 되지 않을까?
마, 맞아.
아, 그래? 이거 먹어도 돼?
뭔데? 응.
가자, 그래. 또 있나? 됐나? 됐을까? 우리 또 안 산 거 있을까?
벅차다. 아, 이 짧은 플로트.
하는 거야.
거의 일 회에 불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대회 첫 금메달은 내일 스키 크로스컨트리 여자 십오 킬로미터 스키애슬론에서 나올 예정인 가운데.
우리 네 명 다 안 들어가도 되는 거잖아.
짠.
짠.
근데 예상보다 짧다.
그니까. 난, 난 진짜 막 이따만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어, 그래, 그래. 모스카토면은 그거 아니야?
응.
그 청포도 이런 거?
뭐? 송현이 따라하고.
우리 그래도 뭐 하나 입에 넣을까?
그래. 뭐 먹을래? <laughs> 먹고 싶지?
우리 <laughs>
한지 골라 빨리.
근데
왜, 왜, 왜?
니 되게 <laughs> 이러면서 말한다.
아니, 지금 피부가
어. 마음에 안 들어?
아니 피부가 너무 건조하니까 안 먹어.
응. 음, 맞아, 맞아. 촉촉하게 해야 돼.
여기서 온다.
혜은이랑 나 찍어줘.
알았어. 우리 밥 먹을 땐 괜찮겠지?
아, 요렇게? 아니, 너가.
<laughs> 조금 당황스럽네.
자, 하나, 둘, 셋. 막 찍은 거 아니야?
예쁘지? 예쁘게 나왔어.
<laughs> 뭐야? 음, 괜찮네.
이 상태로? 뭐 다리까지 다 보이게? <laughs> 진짜 지랄한다.
위험하대?
어, 나트륨이 많이 들어갔어서.
역시 짠 건 안 되는
온풍기 열려있나 한번 너 확인 좀 해. 따뜻한가?
나 한지 엉덩이만 보면 왜 이렇게 때리고 싶을까? <laughs> 아, 방금 조금, 방금 조금 부담스러웠어.
어.
<laughs> 아니, 방금 봤어?
아 그래? 아니 거기 따뜻함이 느껴지면 애기 고양이가 올까 싶어서.
방금 엉덩이가 내 얼굴에 <laughs> 요렇게 있었어. 이거 누구 거야?
아, 찍어줘, 이거.
한지 네 거야?
응.
이거 뭐야? 대박 귀엽다.
약간 여기 딱, 딱 목 길, 길어 보이게 알지?
그래, 중학교 친구가 사줬어.
대박.
아까 뭐가 마음에 들었냐면은 너가 찍은 것 중에 이게 좀 마음에 들었거든.
킹받아.
약간 이렇게? 뭔지 알지?
야, 내가 찍어줘 볼게.
아.
야, 야, 반응 봐.
내가 보여줄게, 어떻게. 장난, 장난.
야, 한지. 한지 당황했어.
야, 조크 조크.
아, 너무 웃겼죠.
약간 지희야, 약간 이런 느낌.
알았어.
한번 보, 보겠어.
아, 너무 웃기다, 아, 진짜.
잠깐만, 이거 어떻게 쓰는 건지만 알려줘.
이거
어디까지 나오길 바래?
어...
룰을 맞춰주세요. 왜 찍혀?
아, 찍히면 맞춰줄게.
아. 룰 초점이 맞춰진다면서 왜, 왜 찍히는 거야?
이거 왜 다 자꾸 이렇게 번지지?
이게 빛이 반사돼서 그런 것 같은데?
음.
그런가?
그 후레, 후레쉬를 좀 끌 수 없나?
이거 끈 거야.
근데 왜 나오지?
모르겠어. 뭘까?
근데 왜 나오지?
어, 아.
왜 나올까?
야, 어때?
음.
여러분.
야, 지희야 여기이긴 하다. 일로 와봐. 봐봐, 봐봐. 나 보고 싶어.
아, 표정 진짜 킹받아.
어, 이거 봐봐.
야, 화보야. 기다려봐.
야, 진짜 야!
잠깐만, 이거 각도 잡아야 돼. 어떻게 해줄까? 전신 다 나와 아니면 어떻게?
약간 이 섹시한 얼굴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
알겠어, 알겠어. 기다려. 음, 작품이야. 하나, 둘. 어때, 어때, 어때? 지금 바로 안 좋아서.
아, 그래?
몰래? 여기 필름 반응이?
야! 야, 너무 이뻐! 야, 야, 너무 이뻐! 야, 딱 그렇게만 나오면 될 것 같아.
이거지. 조금만 가, 가운데 와봐. 이거, 아니, 필름을, 이거 카메라를 너 그냥 딱 얼굴 가운데다.
너무 예쁠 것 같아.
응. 각이야, 각.
Thank you.
세나 일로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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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 진짜 웃기다.
아, 진짜 웃겨.
야, 실루엣만 봐도 이쁘지? 빨리 봐봐. 빨리 봐봐! <laughs> 빨리 봐봐. 아, 짜증나.
아, 아, 킹받아.
어, 나온다, 나온다. 봐봐.
어, 마음에 드는데?
야,
마음에 들어?
어.
이거, 야, 이거 봐봐. 야, 이거 봐봐.
오, 야, 좋아, 좋아.
아, 봐봐. 이거 봐봐.
예뻐, 예뻐. 야, 진짜 너, 너도 이렇게 찍어줘.
어, 잘 나왔는데?
딱 앉아서 찍어줘.
잘 나왔어, 잘 나왔어.
딱.
나 근데 약간 이딴 표정 못 지어. 나
약간 이게 찍는다는 걸 안 순간부터 바로 표정이 그냥.
어. 약간 성향이 야, 그니까.
야, 근데 이거 너 이쁘게 나왔어.
그래?
응.
응.
약간 걸터서 찍는 게 좀 이쁜 것 같아.
그럼 이거 내가 이거 내가 이거 가질게.
약간 걸터 앉아서.
어, 너가 해. 이것도 가져가야지.
근데 약간 눈 밑에
야, 이게 이게 포인트인데.
<laughs> 야, 이거 지금 처음 봐. 뭐야 이거? <laughs> 지우야 왜 이렇게 지웠냐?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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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잖아.
나 왜 이렇게 지웠냐?
아, 너무 웃겨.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웃겨.
여기 나 이거 가져간다 그러면?
이것도 가져가.
좋다, 좋다.
어, 그거 그거 원래 내 건데 저거 너랑 같이 나오잖아.
왜 이거 안 가져가? 아.
나 잘 찍지 근데.
음, 잘 찍네, 잘 찍네.
생, 생각보다 감각이 있어. <laughs> 이성현이 아까 나를 어, 폄하해서 그렇지.
아이, 처음이라서.
아, 진짜.
야, 이거 잘 나왔다, 태연아 이거.
근데 와인을 양고기랑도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어.
어어어.
레드.
어, 레드가.
아, 야, 근데 있잖아.
응.
소주는 언제 먹지? 아, 왜냐면 저거 소주랑 먹을 그게 없을까 봐.
음,
곱창 해 먹으면 되나?
어!
너무 좋다.
어, 곱창 두 개잖아. 전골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하나, 볶음 하나.
야, 씨.
곱창 전골도 있어.
그지, 괜찮지.
야, 그럼 소주를 야식.
어, 바- 야식에 먹으면 될 것 같아.
야, 소주를 야식에 까.
그래.
어때?
그리 라이방 깔 일단 소주가 지금 부족하다니까.
근데 근데 내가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하고 제일 먼저 잘 것 같아. 졸려가지고. 뭔지 알지?
아니 소주가 부족하다고.
아니, 세 병이나 있었어, 아까. 야, 야, 세 병이나 있었어.
야, 그, 야, 그거 하나가 이 두 병 정도 조금 안 된다며.
야, 너 맥주 안 마셔?
맥주 잘 안 좋아해 사실.
아, 진짜로?
어.
나는 소주를 안 먹어.
우리는
나 소맥 아니면 잘 안 먹거든.
어, 아, 그래.
맥주, 우리는 맥주잖아.
나 근데 솔직히 나도 소맥 먹어.
어. 그러면 우리 소맥으로 가자 오늘.
그래, 그래, 그래.
어제 맥주 두 개잖아.
그냥 먹고 죽어.
왜 조용해, 태연이?
어, 나 상관없어. <laughs>
난 약간 곁담나. 티나?
제발.
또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나 이해 못했어.
그러다 우리 둘이도 가위바위보.
이, 이거?
이, 이면 이, 아, 어, 맞아, 맞아.
이거야?
어.
이거야, 이거야.
안 내면
아, 너가 더 재밌는데?
야!
진다.
이거 이거 한지가 재밌는데?
가위. 아니네.
응?
너가 이거니까 나는 이걸 해야지. 내는 내 걸 못 가지니까.
아,
아, 그렇네, 그렇네.
어.
어쩔 수 없네.
그러네.
그치,
응.
아, 잠깐만.
그치.
<laughs> 사실 얘를 생각하고 다이소에서 사긴 했어.
뭐라, 뭐라고?
김태현을 존나 걸려줘야겠다 이러고 사오긴 했어.
아, 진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늘 하루 종일 해야 되는 거면 욕 나올 거라고?
아, 근데 약간 하루 종일은 좀 힘들 수가 있어. 근데,
그러면 저녁에 소주 까기 전까지만.
아, 아니야. 소주 깔 때도 쓸 수 있어.
아, 그래?
아, 쓰는 거야?
쓸 수 있어?
아, 야.
아니, 사용할 수가 있어.
아, 그래?
어.
뭐야?
너 이거 무슨?
아니, 일단 까봐.
그냥 오늘 하자. 열두 시 전까지 계속 하고 있는 걸로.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뭔가 불안하네. <laughs> 말하는 게.
아니야, 아니야.
까와? 하나, 잠깐만, 이게 테이프 좀 깔게.
어, 까자, 까자.
안 보는 체험. 아니야, 그거 그냥
열면 바로 있어?
어머, 어머.
뚜껑이야.
어!
어머, 어머, 떨어진다.
아니야, 그거 그냥 뚜껑이라고.
아, 미안.
자, 나 테이프 깠어. 하나, 둘, 셋 하면 먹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뭐야, 이거야? 야, 개 이쁜데? 야, 이쁘네.
야!
아, 나 이거 살려다 말았는데. 나 이거 살려다 말았는데.
그래, 이거. 그래, 이거, 이거 네 여기다 담아 먹어야 돼.
야, 아니 이거 무슨 일이야?
야! 와.
이거 무슨 일이야? 야, 이거 어떻게 하고 있어?
야, 쌍년이래.
야, 이거 이거 빨리 해봐.
야, 미쳤다. 이거 내가 할게. 이거 뭔데? 면사포야?
와.
아니야.
와, 진심이야?
근데 고기 먹다가 뭔가 보면
이거 한번 채워봐. 와, 이거 상상도 못했다, 진짜.
야, 진짜 생각도 못했어.
어.
몰라, 그냥 그러고 있어.
너 전화 오는데 누굴까? 모르는 전화번호를 안 받고 있어. 아, 그래?
어, 야, 이거 조심, 조심, 조심.
하나도 안 불쌍해. 너무 통쾌해.
개킹받아. 이따 우리 열 시랑 열한 시쯤에 뭐 하고 있을까?
몰라.
그때도 술 마시고 있으려나?
이지연 폴라로이드 찍어줄게.
나 폴라로이드 찍어줄 거야?
응. 너 그렇게 앉아있고.
나 혹시 그때 그때 하, 하는 거 별로 없으면은 나 잠깐 회의 좀 해도 돼?
나 하나만 찍어도 돼, 이지연? 언제?
그럼, 그럼. 무슨 회의? 무슨 회의?
학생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쁜 척 오지게 하네.
될 것 같은데 아무것도.
그럼 나 봐봐.
귀여운데?
하나, 둘, 셋. 잘났어, 잘났어, 잘났어.
기대하는 눈빛.
야, 현지 잘 나왔어.
몇 장 남았지?
한 세 장.
우리 짬순이가 놀고 싶을 때 내려서.
자.
엄마 와따따따.
부릉부릉부릉 난 슈퍼소닉.
맞다.
달려.
헐, 야, 개 좋아. 그니까. 어. 이지야, 나, 나 카메라 줄래.
좋았어. 음. 어, 어떡할까? 뭐 더 할 거 없나? 뭐 더 할 거 없어? 야, 냄새 좀 많이 난다.
응.
더 할 거 없어?
이변? 아, 좋아, 좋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냄새는 다 나는데?
냄, 냄새가 너무 나네.
여기, 여기 냄비 있더라. 밑에, 밑에.
냄비?
냄비 없어?
어.
어, 없어? 아, 여기였나? 좀 봐봐.
아우, 추워. 아, 추워.
오.
왜?
됐어? 뭐지? 난 사실 이거 사용할 줄 몰라.
그래 된 거 아니야? 왜 몇 글씨가 안 보이냐?
그니까. 사 정도로 하면 되나? 이게 사 같아.
이게 사야?
응.
어. 여기라도 넣어놓을래?
마.
그 어디다 놓을지 몰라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여기다 라면 끓여 먹어도 맛있겠다.
진짜 한강 가면 그렇게 끓여 먹잖아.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응. 나도. <laughs> 사실 보기만 하고.
맞아. 근데 성격 진짜 급해.
<laughs> 아니.
너도 쌈 많이 먹어? 아, 저거라 이거지.
좀 더 올릴까?
아, 그럴까? 아니, 이게 계속 놔둔 끓일 생각이 없네.
그리고 이게 조금 느긋하랬어, 얘가.
아, 그래?
어.
어.
잔잔하네?
그렇다. 수건을 또 주셨네?
음.
나 혹시 몰라서 수건도 챙겼는데.
진짜?
응. 내 것만. <laughs> 하나만.
근데 마스크는 안 챙겨왔어.
어차피. 아, 마스크는 진짜 생각도 못했다.
오늘 안 잘리지. 오늘 가자.
여기.
아니 그 젓가락 가져왔어. 저기 젓가락 있나?
채 있나?
어, 있어.
몇 개 줘? 하나.
음.
근데 약간 익은 정도를 몰라가지고.
음.
그래서 소면이 먼저 줬어.
나 먹어봤어.
응. 너무
너무 추운데 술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와인 까려 했는데 우리.
와인.
와인 까자. 까자. 화이트로?
그냥 화이트 먼저 까려.
어, 화이트.
이거 까는 거 있잖아.
여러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놀랬네.
보이세요?
와우, 와우.
이거는 어떻게 읽죠?
몰라.
토기오. <laughs> 여기 보이세요 이거? 화이트 와인 중에 달다고 하는 거 들고 왔어요.
닦으셨나요? 어? 닦아줘.
넣어볼게. 어. 네.
보여줘, 보여줘. 여러분, 여기까지 왔습니다.
떼봐.
이거를 약간 좀 흔들어 보자.
응.
아우, 됐다.
오케이.
아, 아, 손 시려.
여기까지 넣었어, 여기까지.
올릴게.
마셔보자.
짠.
오, 맛있다.
어, 맛있다.
야, 술 냄새가 나는데 맛은 맛있어.
어, 맛있다. 아, 근데 여기 차가워. 어디 들어가는지 알지 않아?
<laughs> 얼마나 많이 마신 거야?
그러게. 아, 맛있다. 맛있네.
좋은데? 진짜 가벼운 맛이다.
예스카토네. 아, 진짜. 음. 마시지 않고.
야, 근데 나 발 시려 뒤질 것 같아.
역시 가가지고 그냥 단 거라고 얘기하지.
어. 근데 그냥 단 거예요.
<laughs> 스파클링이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그냥 단 거요.
그냥 단 거면 돼요.
아, 그랬어?
<laughs> 어.
어.
으악, 추워.
와우.
야, 빨리.
어, 찍혀, 찍혀, 찍혀. 야, 야, 됐다, 됐다.
야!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 잡고 있다가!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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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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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어.
야, 지희가 직방이다.
야, 이거 맞아? 아, 너무 웃겨.
이거 안 익는데.
아! 내 얼굴이 왔어. 밑에 쪽이 좀 괜찮아. 약간 이렇게 먹어야 되나?
이지연, 너 것도 보여줘.
그거 좀 평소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그거 하면 더 망.
<laughs>
됐어. 꺼? 어.
응.
야, 어때? 내 거 이쁘지?
야, 보여줘. 보여줘, 여기.
Hi.
야, 니 진짜 잘 구웠다.
아, 이게 약간 밑에 쪽도 구워졌으면 좋겠었는데 안 됐어.
야, 이거 센 불이다. 조심해. 이거 다 누른 것 같아.
애들 너네 너무 웃겨.
지혜가 제일 웃겨. <laughs>
자, 이제는 초록색 봄의 기운 가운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핑크 공주라고 합니다.
달이 조금씩 떠오르겠습니다. 가을에 떠났던 제비가 겨울을 봄의 시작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핑크 공주예요.
야, 나 지금 잠깐 골반에서 탈골됐다가
네, 땅 위의 식물들과 생명들은 이렇게 계절의 순환에 이끌려서 조금씩 변화를 하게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지금 경기장 중앙의 무대가 굉장히 신비.
건 대지진 직후인 이천십 년인데 대지진으로 상처받은 국민들에게 스포츠로 힘을 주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아, 리처드슨
나, 나 혹시 이거 좀 줄 수
아, 이거? 미안해, 이렇게 됐어.
아니, thank you.
그냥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응.
동시에 서로를 존중하며 평화롭게 살 수 있다는 것을요.
Living peacefully, respectfully together.
수고하셨습니다. 어.
끝.
응, 끝.
This is the mission of the Olympic Games, bringing us
이는 올림픽 경기의 미션이기도 합니다.
짱이야.
네, 설거지랑 분리수거 해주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취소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